과거 어떤 노비의 이야기이다. 그 나라가 이 썩은 조선을 망하게 해주었고 신분이 천해서 배울 수 없었던 글을 무료로 가르쳐 주었다. 나를 천대하고 나의 부모를 때려서 죽였던 그놈의 양반들을 내 눈앞에서 대신 죽여주었다. 그리고 나에게 일자리와 먹을 쌀 그리고 집까지 주었다. 그들은 날 사람으로 대해주었다. 그런 고마운 그 나라를 위해 일하는 것이 너무나도 행복했고 자랑스러웠다. 내가 노력한 만큼 사람답게 살 수 있을 줄 누가 알았겠는가. 이처럼 좋은 세상을 만든 그 나라에게 감사하고 지금의 이 행복이 영원하기 진심으로 바란다. 천구백십 년 이후 나의 삶은 그 누구보다 행복한 삶이라 말하고 싶다. 조선은 열등한 민족이며 과거 역사와 문화는 모두 미개하고 간사하여 조선에서 늘 주도권을 쥔 것은 주변 국가였고 조선은 늘 썩은 사대부의 나라일 뿐 오직 선진화된 그 나라에 속해야만 한다고 거세게 주장하고 싶다. 천한 노비라 굶주림과 신분 때문에 맞아 죽어도 상관없는 이 썩은 조선은 망하게 하고 오직 그 나라의 국민으로 살 것이다. 더 이상 나를 천대하고 억울하게 죽을 일 없는 그 나라의 위대한 국민으로 살 것이다. 과거 또 다른 노비의 이야기이다. 내 비록 천한 노비 신분의 사람이라도 내 부모와 내 가족을 죽이는 놈들을 어찌 용서하겠소. 그것이 내 주인이라 할지라도 그 복수심은 절대 가볍거나 평생 꺼지지 않을 것이외다. 그런데 그들이 아무 이유 없이 길을 가던 이를 총으로 죽이고 칼로 죽이고 이웃과 친척을 웃으면서 죽이고 있는 모습을 본다면 어떠겠소이까. 그리고 집에 딸과 아들이 이유 없이 끌려가서 생사도 모른다면 어찌하시겠소. 그 모두가 썩은 사대부들이 자기 살겠다고 나라를 팔아먹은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어찌하시겠소. 내가 한낱 뜻없이 사라질 넋일 뿐이더라도 그 썩은 사대부를 한 명이라도 죽이고 내 가족이 편한 세상 만들고 죽고 싶어서 이곳에 왔소이다. 내 비록 글도 모르고 신분도 천하지만 나 역시 당신과 같은 조선인이에다. 이 고향 땅에서 내 선조들이 그러했듯이 왜구와 싸울 것이요.